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입니다. 야, 일단 위치 너무 좋아요. 예, 경주에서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요. 필지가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단차 차이가 나는데 그 단차 차이 나는 걸 그대로 활용하신다면은 예, 훨씬 더 땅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 해가지고 점점 발전을 하면서 예, 뭐 토목공사에서 석축공사까지 해서 이제 뭐 전원주택지가 막 분양되는 그 중앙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지목상 현재 이 앞쪽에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이제 도로는 아닌데 어쨌든 이걸로 허가를 내서 뒤쪽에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활용해서 이제 건축이 허가가 가능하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땅 평수가 큽니다. 제가 좀 꼼꼼하게 천천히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이 궁금하셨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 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예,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즐거운 부동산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교통편의도 너무 좋다라는 거 강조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외동읍 활성리입니다. 지목답 생산녹지 지역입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두 필지 다 해서 육백사십이 점 칠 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요, 땅이 널찍하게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죠. 예, 요 땅이랑 요 밑에 땅이랑 이렇게 두 개가 다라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 앞쪽으로 해갖고 지금 뭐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요 전원주택 부지로 매매를 하려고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마을이 이렇게 잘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같은 경우는요, 활성리 같은 경우는 뭐 새로 들어와 갖고 신축을 하는 부분은 거의 없고 예전부터 집이 있었던 부분이 참 많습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얀 집 보이죠? 하얀 집 그 뒤쪽으로 보면은요, 칠 번 국도가 있는데요. 칠 번 국도도 이제 울산하고 경주하고 해서 도로가 더 확장이 돼서 교통 편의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예, 거기까지도 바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위치는 정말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앞쪽에 다리가 하나 있고 다리 앞쪽으로 계곡물이 쫄쫄쫄쫄 흐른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둘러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땅 뒤쪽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소나무가 있는데 이 소나무가 되게 오래된 소나무 같아요. 굵기도 장난이 아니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 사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길이 나 있고 이쪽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전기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요 전기를 사용하시는지 안 사용하는지는 제가 주인분께 상의해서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기 전봇대 전기가 지금 달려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 길을 따라서요, 요 위쪽에 이제 절이 하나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건축이 가능하다는 건, 예, 이 뒤쪽에 건물 보니까요, 이 길밖에 없거든요. 이걸로 해서 건축허가가 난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다리가 딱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천이 쫄쫄쫄쫄 흘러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땅은 평평해요, 여러분들. 예, 활용 가치가 되게 좋습니다. 안쪽까지 한번 쭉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요, 주저 말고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저희가 더욱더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장에 오셨는데 경계를 잘 모르시겠다고 하면은요, 예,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저랑 영상 통화 하시면서도 제가 정확하게 어느 부분에 어디까지입니다, 이렇게 경계를 찍어 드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을 하셨다가 전화 주실 때 한번 물어보시면 더욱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시 외동읍 활성리에서 땅이 널찍하고 평평하고 위치도 괜찮은 곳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물도 이렇게 흘러요. 자, 진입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큰 다리가 있고요. 밑에 쪽에도 자그마한 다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길도 잘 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